오늘 할 게임은 Don't Starve Together. 직역하면 굶지 마. 우, 박수. 자, 일단은 시청자분들의 도움 받아가지고, 아! 아! 갑자기 왜? 솔직히 뭐예요? 아니 왜 그래 나한테? 밤 됐어. 아 왜? 아 너 왜 그래? 아니, 아 이제 왜 나한테 왜 그래요? 나 공격도 안 했는데. 야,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넌 뒤져. 아. 에? 뭐지? 뭔가 꿈을 꿨어. 내가 죽는 꿈이었어. 꿈이겠지? 또다시 현실이 되지 않았겠지? 뭐야 이 호랑나비. 공격해. 이 새끼가. 이 새끼가. 아, 빠르네요. 너 한 번 봐준다 내가. 어? 절대 네가 빨라가지고 봐주는 게 아니야. 뭐야 뭐야 저 촉수! 뭐야 저거. 왠지 세 보인다. 뭐야 촉수물이야? <laughs> 뭐야 이거 굶지마 그런 게임이었어요? <laughs> 부끄럽네. 여기에다가 만들자. 찹! 냉장고 여기에다 만들어. 와, 이제 갑옷 같은 것도 만들고 싶은데. 갑옷? 갑옷 어디 보자. 전투하기 위해서는 약간 갑옷이 필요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뭐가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? 장식용 버려도 된다고? 버리자 그러면. 연료 넣자.
Hello.
뭐야? 돼지야! 와! What the hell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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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레이드야? <laughs> 아니 미치겠네. 뭐야? 빨리 빨리 빨리. 와 엄청 많아. <laughs> 와 잠깐만, 개 많아. <laughs> 개 많아. 아! 나는 처음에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인 줄 알았냐면 그 게임인 줄 알았어요. 그냥 약간 마크처럼 평화로운 게임인 줄 알았어. 근데 아니었어. 이 게임 헬이야. <laughs> 외눈 사슴이요? 뭐야 그건 또. 왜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요? 여기 뭐 우호적인 사람 없어요? 우호적인 NPC라든지.
근데 괜찮아요. 저 창 있어요. 창으로 뚝 깎으면 돼. 뭐시기 뭐? 외눈 뭐시기? 뭐라 그래? 죽여줄게 내가. 어? 그 친구 피가 4500이라고? 나 뭐라 그래? 4500대 때리면 되지 뭐. 별로 감흥이 없어요.
Let me leave, Murph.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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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Oh, shit, oh, shit. 뭔 소리야 이거? 으르르르르 거리는 거? 뭔 소리야? 님이 내는 거예요? 으르릉 거리는 거 뭐지? 뭐가 왔어? 왜 불안해? 뭐야? 뭐야 뭐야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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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씨, 뭔 데미지가 이래? 바로 죽는 게 더 빠르겠는데? <laughs> 조발. <laughs> 엄마. 맞아. 오, 쉣! 안 돼! 내, 안 돼! 안 돼! 야! 안 된다, 야! 안 된다, 야! 안 돼!